1970년 서독경찰서에서 한국의 국회의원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한국 국회의원의 혐의는 불법 침입과 절도 및 공공재산 파손, 한국도 아닌 독일에서 절도를 하다니 국가 차원에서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을 정도로 심각한 사건이었지만 경찰의 입에서 그가 훔친 것이 뭐뭐다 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 그에게 비난이 아닌 존경을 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그가 훔친 것이 무엇이길래 국민들의 분노가 존경으로 바뀐 것일까요? 독일의 국회의원 자격으로 가게 된 그는 베를린 올림픽 스타디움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올림픽 우승자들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비 속에 손기정 선수의 이름도 적혀 있었지만 이름 옆에 적힌 국적을 보는 순간 슬픔과 분노를 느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손이라는 이름 옆에 당연히 있어야 할 코리아가 아닌 재팬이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손기정 선수는 일제강점기 때 활동했던 육상선수입니다. 그는 1936년 베를린에서 열린 올림픽의 마라톤 경기에 참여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는 아르헨티나의 사발라 선수가 주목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우승자를 기다리던 관중의 눈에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들어왔습니다. 결승전을 향해 선두를 두고 두 명의 선수가 치열하게 다투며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한 명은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사발라 선수였지만 나머지 한 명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인물이었습니다. 작은 체구에 일본의 식민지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온 손기정 선수였습니다. 숨막히는 접전 끝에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차지한 것은 손기정 선수였습니다. 3위로 들어온 선수도 한국의 남승현 선수였습니다. 그야말로 기적 같은 우승이었지만 시상대에 오른 그는 침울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가슴에 붙여진 것은 태극기가 아닌 일본 국기가 붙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억압 앞에 일본 대표로 출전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한국을 대표해서 나올 수 없었던 손기정 선수의 아픔을 알았기에 이 국회의원은 손 옆에 붙은 재팬이라는 글자를 가만히 두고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늦은 밤에 사람이 없는 틈을 타 부인과 함께 올림픽 스타디움으로 가 총 5개의 기념비에서 재팬이라는 글자를 떼어내고 코리아를 붙여넣었습니다. 얼마나 정교하게 붙여놓았는지 올림픽 스타디움에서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뒤늦게 일본인 관광객의 신고로 이 국회의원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지만 이미 비행기가 이륙한 뒤였기 때문에 다행히 붙잡히진 않았다고 합니다. 이 국회의원의 이름은 박영록입니다. 박영록 부부가 귀국 시 손수 만든 플랜카드.
소식을 들은 수많은 인파와 손기정 선수도 그 자리에서 그들을 환영했습니다. 손기정 선수는 일본인 손기정을 한국인으로 탄생시켜준 나라의 부모라고 말했습니다. 우승 후에도 자신이 한국인임을 적극적으로 어필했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일본 선수로 남아야 했던 손기정 선수의 오랜 아픔을 34년 만에 해소시켜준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 살아온 박영록 의원이었지만 그의 마지막은 쓸쓸하기가 그지없었습니다. 애국공원을 만들기 위해 매입했던 땅이 부정축재를 해봤다며 전재산을 몰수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조사를 통해 밝혀진 결과 혐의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지만 관련 법안이 없다며 재산을 반환해주지 않아 2평 남짓한 컨테이너에서 노후를 보내다가 2019년 5월 22일 97세의 나이로 타계하셨습니다. 그의 마지막 소원은 애국공원을 만들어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등 전국에 흩어진 애국열사들의 혼을 한 곳에 모시는 것이었다고 합니다.